드디어 BMW 중 판매량이 가장 많고 국내 수입 차량 중에서도 상위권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오 시리즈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유출되었습니다. 과연 페이스리프트 버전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에는 굉장히 슬픈 사연이 있는 자동차입니다. 원래는 부산 모터쇼에서 이 오 시리즈 페이스리프트를 월드 프리미어로 공개하기로 했는데 아쉽게도 부산 모터쇼가 전염병으로 인해 취소되면서 오 시리즈 페이스리프트를 부산 모터쇼에서 공개하지 못하게 됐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공개가 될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의외로 좀 허무맹랑한 방식으로 유출되었습니다. 오 시리즈의 전면부를 살펴보면요, 기존과 인상이 굉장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기존에는 약간 정장을 입은 듯한 깔끔한 모습의 얼굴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더 각지고 더 스포티해 보이고 우락부락해진 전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헤드램프가 조금 더 적극적인 앞트임을 하고 있는 까닭도 있고 칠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의 데이라이트처럼 니은자 형태로만 데이라이트가 이루어진 것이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BMW daylight라고 한다면 엔젤 아이 혹은 angel ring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그 BMW의 특징은 신형 비엠더블유부터는 만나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신형 삼 시리즈와 칠 시리즈부터 슬슬 옅어지기 시작하더니 이번 오 시리즈에서는 아예 없어진 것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이런 헤드램프도 나름 멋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전통을 완전히 계승하진 않으면서 어느 정도 비슷한 라인으로 따라가고 또 거기에 따라서 더 더 더 발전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날렵하게 바뀐 모양새를 가지고 있고요. 가운데 그릴은 조금 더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BMW 칠 시리즈처럼 막 무지막지하게 커진 그릴은 아니고 그냥 기존과 비슷한 비율을 가지고 조금만 더 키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기존 BMW 오 시리즈는 가운데 그릴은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지 않고 그냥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 전방 카메라를 숨기기도 했는데요. 이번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크롬에다가 전방 카메라를 놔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전방 카메라를 숨기기보다는 이렇게 점처럼 이렇게 딱 드러나게 해놨다는 거죠. 그 외의 부분에서 달라진 부분은 범퍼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범퍼 부분이 기존에는 엘이디 안개등도 있었고 그렇게까지 각이 심하게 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이제는 얼굴이 굉장히 사나워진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엘이디 안개등이 삭제되었고요. 안쪽에 헤드램프 데이라이트 라인에 맞춰서 범퍼 라인까지 쭉 이어지도록 되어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BMW 칠 시리즈의 페이스리프트 버전과 상당히 유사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굉장히 많이 바뀐 모습이죠. 비엠더블유나 여타 수입차 업체들은 트림에 따라서 혹은 등급에 따라서 휠이 너무나 많아서 국내 사양에는 어떠한 휠이 들어올지는 조금 알기 힘듭니다만 휠이 조금 더 얇아 보이도록 디자인해 놓은 것 같습니다. 어, 이 휠도 괜찮은 것 같고요. 측면 디자인에서는 달라진 게 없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측면 디자인을 많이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측면 디자인은 달라진 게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후면 디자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어디가 달라지셨는지 잘 모르겠죠. 기존 BMW의 후면부는 이랬는데 테일 램프가 많이 변경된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BMW 오 시리즈의 테일 램프 기존 형태는 이렇게 두 줄이 들어간 형태였는데 이제는 한 줄이 디귿자형 형태로 바뀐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발광 역시도 조금 더 굵어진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처럼 양쪽 테일 램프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양쪽 테일 램프가 이어지지는 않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테일 램프밖에 달라진 게 없어 보입니다. 테일 램프가 변경되면서 당연히 방향지시등 위치도 바뀌었을 거고 테일 램프 내부에 그래픽 변화가 있을 건데요. 아마 방향지시등은 BMW 삼 시리즈처럼 가로로 길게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범퍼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M팩 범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범퍼는 리어에서는 많이 바꾸지 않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의 디자인이 너무 충격적이고 조금 파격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페이스리프트도 걱정 반 기대 반이었는데 이 정도면 정말 페이스리프트 범주 안에 들어온 페이스리프트였기 때문에 BMW 오 시리즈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